씨유쌤의 수학 개념 사전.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볼 거냐면 여러 가지 사각형의 대각선의 성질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에만 초점을 맞춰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이 어떤 사각형이라고 했어요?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르는데, 선생님 평행사변형 모양 하나만 그려볼까요? 전혀 평행하지 않아 보여도 어, 선생님이 그림을 항상 열심히 그린다고 하는데 어, 잘 못 그려요. <laughs> 그림을 잘 그렸으면 미대를 가지 않았을까요? 어, 평행사변 하나 그렸고요. 한 쌍평행, 나머지 한 쌍도 평행. 자, 우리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에 대한 성질 기억나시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고, 그럼 여기, 여기 만나는 두 대각선이 만나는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이렇게 각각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지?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에 대한 성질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평행사변형의 세 가지 성질 중에 세 번째 성질이기도 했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사각형을 한번 볼게요. 직사각형은 툴이 있지롱. 이렇게 직사각형 그릴 거지롱. 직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부르냐면 모든 각의 크기, 내각의 크기와 모두 같은 사각형. 그러다, 그러다 보니 삼백육십 도를 네 등분했더니 그래서 한 내각의 크기가 뭐가 된다? 구십 도가 되더라. 그지? 그러면 두, 이 대각선에 대한 성질이 뭐 있었어요? 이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업그레이드 버전이기도 해서 당연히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것을 가지고 기본, 기본 옵션으로 가지고 있는 거고, 이 직사각형은 거기에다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세한 이 증명 방법이나 이런 거는 직사각형 편을 <laughs> 참조를 해주세요. 알겠죠? 어, 그래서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았고요. 마름모를 한번 볼게요. 왜 마름모는 툴이 없을까요? 마름모는 선생님이 대각선 먼저 그릴게. 어, 대각선 먼저 그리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아요. 흉. 나름 되게 열심히 도형 그리고 있는 거야. 원래 도형 잘 못 그려. 봅시다. 네, 마름모를 하나 그렸어요. 이 마름모, 마름모 같은 경우에는 얘도 평행사변형의 업그레이드 버전이기 때문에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요. 어, 이등분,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걸 기본 옵션으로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추가 옵션이 뭐가 있냐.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납니다.
서로 항상 구십 도로 만나요. 요것도 자세한 이야기는 어디를 참조하느냐? 마름모편을 꼭 참조를 해주세요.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고요. 그리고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이 직사각형이랑 마름모를 더해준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것도 당연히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수직으로 만나는 것도 당연히 가지고 있어요. 이 평행사변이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성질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지? 자, 등변 사다리꼴 같은 경우에는 두, 어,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서 등변 사다리꼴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한 쌍이 평행하고 평행하지 않은 쪽의 변의 길이가 같죠. 원래 뜻은 여기 아래쪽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이라고 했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정리해 주시면 직사, 정사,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거 요거 보기로 되게 많이 나올 거거든요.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걸 가지고 선생님이랑 문제 하나 보고 갈게요. 예제 일 번 문제를 봐주시면 다음 성질을 만족시키는 사각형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달라라고 하고 있어요. 자, 일 번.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 자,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사각형은요. 평행사변형에서 평행사변형 업그레이드 버전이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까지 다, 음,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요. 그래서 니은 들어가고요. 직사각형 디귿 들어가고요. 리을, 마름모 들어가고요. 정사각형 들어갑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까 선생님이 꼭 기억을 해달라라고 했었죠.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요. 등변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아니에요. 직사각형, 직사각형의 업그레이드 버전, 정사각형 이렇게 됩니다. 자, 등변 사다리꼴 같은 거 잘 기억을 해주세요. 얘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건 아니에요. 알겠지? 그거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은 마름모, 리을이랑 마름모의 업그레이드 버전, 어, 정사각형까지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